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월 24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5분도 주님을 잊어버리지 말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26장 69절에서 75절의 말씀인데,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했던 베드로가 닭 울기 전 세 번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주님의 말씀이 생각이 나서 통곡하며 회개하는 내용의 말씀이 본문입니다. 베드로가 바깥 뜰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오늘 여기 본문 말씀을 보시면 베드로는 지극히 인간적인 그 신앙, 베드로의 지극히 인간적인 신앙을 우리가 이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58절 말씀을 보시면 베드로가 로마 군인들에게 끌려가는 주님의 뒤를 멀찍이 따라가서 대제사장의 뜰에 들어가게 될 때 하인들과 함께 거기에 앉아 있었지. 베드로는 주님이 어떻게 될지를 보기 위해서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멀찍이 바깥 뜰에 앉아 있었어요. 그때 여종 하나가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부인하면서 무슨 소리야? 그리고는 문 앞까지 나갔는데 이번에는 또 다른 종 하나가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여종의 말에 베드로가 질색을 하면서 맹세하고 부인하고 나는 그 사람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 말을 듣고 있던 주위의 사람 하나가 내가 네 말을 들어보니 틀림없이 그 도당이구만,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자 74절에 그가 저주하여 맹세하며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인간적인 신앙의 한계입니다. 인간적인 신앙은 뭘 하면 할수록 점점 더 거짓과 위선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인간적인 신앙은 나름대로 무엇을 한다고 하는 것이 다 뒤틀리고 상황을 오히려 더 복잡하게 만드는 거란 말이죠. 예수님을 믿지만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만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의 경험이나 의지나 방법으로 주님을 섬기려는 거예요. 그러나 정작 기도해야 될 때 졸고 앉았고 가야바의 법정에서는 비겁하게 멀찍이 따라가면서 아니라고 부인하고 맹세하고 저주까지 하는, 여러분, 이것이 인간적 신앙의 한계란 말이죠. 여러분, 신앙생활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베드로가 부인하고 저주하고 싶어서 아주 계획적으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순간적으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말이 입에서 흘러나온 거예요. 인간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은 누구든지 이런 황당한 실수, 이런 절망을 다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돌이킬 기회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신앙이 뭡니까? 참된 신앙은 인간적인 신앙의 껍질을 벗어 던지고 물과 성령으로, 말씀으로 거듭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자기의 의지와 상관없이 입에서 부인과 저주가 쏟아지는 것을 경험하면서 아마 자기 자신에게 절망했을 거예요. 바로 그때 어디선가 닭 울음소리가 들려오는데 닭 울음소리와 함께 주님이 하신 말씀이 천둥처럼 마음에 울린 거예요. 네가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 말씀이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자 그 자리에서 꼬꾸라져서 통곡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신의 인간적인 신앙이 산산조각나고 자기를 위하여 기도하신 주님의 모습이 선명하게 눈에 들어온 것이지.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가 느껴지고 깨달아진 거예요. 자기가 얼마나 엉터리였고 형편없었는지 그 순간 성령께서 눈을 열어 깨닫게 해주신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언제 이런 경험을 해보셨습니까? 주님의 말씀 앞에 나의 거짓과 무능함이 드러나고 지극히 인간적이고 위선적인 삶이 드러나서 통곡하며 회개했던 때가 언제였습니까? 자신의 위선과 거짓을 보고 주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을 내려놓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으로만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거듭난 사람이 아닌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우리도 베드로처럼 자신의 위선과 거짓을 말씀 앞에 진실하게 쏟아놓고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말씀 앞에 자신을 깨뜨리고 말씀을 받아들이고 회개하고 거듭날 때 하나님의 사랑이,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믿음의 새로운 세계에 눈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신일교회 속한 모든 믿음의 가족들에게 넘치기를 바랍니다. 어제부터 특별 저녁 기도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함께 오셔서 같이 찬양하시고 함께 기도하시고 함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깨뜨리십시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으로 날마다 천국을 바라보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베드로처럼 인간 중심이고 나밖에 모르고 자기중심적인 죄인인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시고 피 흘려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원한 천국 소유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죄에 넘어질 때마다, 우리 자신의 생각에 갇힐 때마다 닭울음 소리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또한 주님의 그 기도가 우리를 일깨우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내가 나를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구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나의 유익을 위하여 살지 않고 이웃을 구원하기 위하여 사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저녁마다 기도회에 우리가 한 주간 동안 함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인간적인 신앙의 껍질이 깨지고 우리의 속사람이 새로워지며 참된 신앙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주께서 시간마다 축복하여 주실 것을 바라옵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